네, 강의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일해정사 소작. 또 이제 여기 일해라고 하는 것은 아까 신덕제는 아까 김박원이 아니 신덕제는 뭐 누구였었죠? 아까 신덕제에서 노른 사람 누구지? 김일현. 신덕제에서는 김일현이고 일해정사는 일해는 호가 김박원이에요. 김박원이라는 사람 앞에 한번 했을 거예요, 시를. 김박원이라는 사람의 호가 일해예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소작이니까 부어라 마셔라 한 게 아니라 한 잔 어, 허불짝 허불짝 했더라 이런 얘기죠. 음, 그렇게 해서 이제 나오는데 처세 억영 불량봉이요 낙화유수 임형용이로구나. 고금수싱배진보요 사좌 불방모설승이로다. 시준방지 화향복이요 서함 채빙 우정능이로다. 일해응지 심허사요 유인상대의 증중이로구나. 이렇게 해서 또 이제 그 김박원이하고 지난번에 했었는데 김박원이랑 또 한 잔 더 하시면서 어 이제 김박원이 칭찬을 많이 하죠. 음. 처세 억연 불량봉. 김박원이가 처세하는 걸로 말하면 억연은 뭐야? 억연. 억연은 이제 그 산, 산을 억연이라고요. 그러하듯이 산처럼, 산처럼 그 진박연의 드높은 처세는 산이 그러하듯이 불양봉이란 말이야. 그 봉우리, 산봉우리에다가 절대 양보하지 않는다. 즉 무슨 냐면 처세가 어찌나 대단하신지 산봉우리한테도 양보하지를 않는다 이런 얘기예요. 양자가 사양할 양자다 그죠? 산봉우리에도 양보, 양보하지 않아. 그 처세가 드높아가지고 억연이라. 처세가 억연이라 산봉우리에게도 절대 양보하지 않지만 낙화유수 임형용이라. 이 사람은 처세는 대단한데 이제 그 뭐죠? 낙화는 뭐예요? 흐르는 물, 낙화유수. 흐르면 떨어지는 꽃과 흐르는 물에 의무대로 그 형용하더라 이 말이에요. 형편대로, 모양 닿는 대로, 그냥 생긴 대로 사물의 어떠한 말과 글을 신용을 통해서 그거를 통해서 일대로 그냥 형편대로 아니다. 다른 말 말고 형편에 따라 맡긴다 이런 말이야. 그러니까 호탕하다 이런 얘기죠. 처세는 아주 당당한데 이 사람의 성품은 낙화유수처럼 흐르는 물의 형편대로 그냥 맡긴다 라고 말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두 줄은 이제 그 김박원을 말하고 두 줄은 경허선사가 자기 자신을 또 말해요. 경허선사가 또 양보를 잘 안 하죠. 고금수식 매진보요. 고금, 고독한 또 나왔죠. 고독한 생각, 금자니까 마음에 품은 생각, 회포를 금이랬죠. 고독한 이 마음을 누가 알아주겠느냐. 어떻게? 뭐 매, 매장된 이란 말이에요. 어디에 매장된?
티끌 속에 티끌 저기 새 속에 매장된 보배라는 거를 누가 알아주겠느냐. 그 경허선사가 자기가 지금 티끌 속에 보배라고 말해요, 안 해요? 그 감출소, 자기 자신을 드러내지 못하니까 항상 이런 식으로 말을 하죠. 고독한 이 마음은 누가 내가 말이지 티끌 속에 있는 보배라서 매장돼 있다, 숨겨져 있다는 거를 누가 간이 알겠느냐. 모른다. 그러면서 이제 경허선사가 뭐냐면은 사자불방 모설송이로구나. 사좌, 어느 곳에 앉던지 간에 방해롭지 않다. 어느 곳에서 있어도 나는 방해롭지 않다. 그러니까 지금 어디에 와 있어 지금? 어디에? 모설송에 있어요. 모. 모자는 뭐요? 조롱하다, 업신여기다 이런 말이에요. 내가 조롱을 당하고 업신여김을 당해도 어느 곳에 내가 앉아있든 등에 나는 방해롭지 않아. 뭐? 설송이죠. 설송. 중요한 말이야. 소나무의 눈 속이라는 거는 굉장히 고통스러운 이 현실 세계를 말하는 거니까 내가 소나무 눈 속에서도 내가 곤욕을 치러도, 응? 모욕을 당해도 나는 절대 어느 곳에 앉든지 어? 불 여기 뭐야 방해롭지 않아. 이 좌자가 중요하죠. 왜냐하면 좌자라는 것은 거의 선승들이 수행자가 앉는 있는 곳이라 내가 수행자임을 드러내면서 내가 어느 곳에서 수행을 하던 절대 눈 속에서 있어도 내가 매장당하고 모욕을 당해도 나는 절대로 굽히지 않아. 언제나 풀어. 응? 응? 소나무야 소나무야 있죠. 언제나 푸른 내비. 그거를 지금 경허선사가 말하고 있어. 자기 두 줄을 자기 거고 두 줄은 김박언이 거예요. 그래놓고 버려요. 시준 방지 화향목이요. 시준 시장에서 사온 술이라고 했죠. 저자에서, 지금은 시장이라지만 옛날은 저자라고 그랬어요. 어. 처자에서 사온 술이, 응? 방지. 방지는 뭐요? 이 방자는 사방방자예요. 사방에 이를, 이를 지자니까 이 저자에서 사온 술이지만 냄새가 사방으로도 퍼져나가. 응? 사방으로 이르, 이르러도 뭐더라? 화향복이더라 이런 얘기예요. 향기가 아주 진동을 하더라. 이 복자는 뭐예요? 향기 복자. 향기가 흩어지다라는 뜻이에요. 복자가. 화향복. 꽃향기가 흩어져서 막 나더라. 그러니까 아마 그 술, 그 꽃이 술꽃을 사온 모양이야. 그래서 저자에서 사온 술이지만 사방으로 흩어져도 양, 꽃향기가 아주 진동을 하더라. 오냐? 그래서 이제 김박언이랑 호불짝거리는 거죠. 어, 그래서 해놓고 뭐라고 말해요. 서함제빙 우정농이고, 서함. 이 함자는 뭐예요? 서재를 말하는 거죠. 어, 그래서 그 서재가 어, 그 재주를 말해줘요. 이 함자는 무슨 함자죠? 수레 함자예요. 수레. 책수레.
책수레가 재주를 어, 빙, 재주가 빙의됐다는 얘기는 무슨 소리예요? 그 김박원의 집을 가보니까 그냥 책이 그냥 빡빡하게 책수레가 막 실려 있는 것처럼 그렇게 서재가 빡빡하더라. 그러니까 그 책수레가 김박원의 재주를 말해주는 것처럼, 재주가 빙의돼서 재주를 말해주는 것처럼 그 김박원이 어떻게 돼 있더라? 우정농이더라. 어, 비가 어, 이게 빗방울이 빗방울이 적자는 빗방울 적자니까 빗방울이 적 농됐더라. 무르익었더라 이런 말이야. 책수레가 그 재주를 말해주듯이 빗방울이 이렇게 모인 것처럼 아주 녹익어서 무르익었더라. 누가? 김박원이가, 김박원 재주가 책을 읽은 것만큼 저 사람은 굉장히 박식하고 또 그런 것이 무르익었더라, 농익었더라 그런 얘기죠. 음. 그러면서 또 일의 칭찬을 또 해요. 일해응지 심허사요. 일해는 말이지 응당 내 마음을 알아줘. 내 마음을 알아주고 허락해줬어. 내 마음을 허락해 줄 줄 아는 선비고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일해가 얼마나 경허선사와 마음이 맞닿아 있었으면 마음을 허락할 줄 아는 선비다. 이 중요한 말이죠. 우리가 이게 가짜 선비들이 많은데 겉으로 사귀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제일 중요한 건 뭐야? 마음을 허락해 준다는 게 중요하게 경허선사가 지금 심허를 강조하고 있죠. 마음을 허락해주는 선비더라. 나를 알아줘서, 음, 나를 알아줘서 마음을 허락해주는 선비여가지고 경허선사가 어떻게 생각하더라? 유인 상대의 중중이라거나. 유인 나오죠. 유인. 떠돌이에게 말이지. 떠돌이를 상대해가지고 그 뜻을 말이지 거듭거듭 거듭 어, 귀하게 중하게 무겁게 여기더라 라고 해서 이 언제나 중중을 두 번 쓴 걸 보면은 언제나 해도 항상 귀중하게 여기고 어, 무겁게 나를 대하더라. 진중하다 써있네. 진중해. 진중이 좋겠네. 나를 꼭 유인은 여기서 뜨내기니까 음, 내가 뜨내기를 다해도 이 누가 김박원이가 언제나 진중하게 나를 대해주더라 라고 해가지고 이 김박원이네 집에 근데 지금 보면은 처음에는 막 김소산 오하천 막 뜯어 다니다가 친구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사귀어요. 지금 하나씩 하나씩 사귀어가지고 이제 김박원도 오고 또 지난번에 오는 것은 그 저기 누구지? 신덕제에서 한 거 누구야? 신덕제 김일련. 신덕제에서는 또 김일련. 이렇게 한 명씩 한 명씩 이렇게 일대일 대응을 하면서 경허선사가 좀 더 깊이 있게 음, 사람들과 잘 사귀면서 이 살아가는 과정을 이렇게 남기신 것 같아요. 어쨌든 또 여기서 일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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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